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우리가 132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32쪽은 이제 제목이 역사교육의 연구 영역인데요. 이건 조금 전에 이제 131쪽의 역사교육의 연구 범위랑 동일하면서도 좀 더 깊이 있게 서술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서도 이 교재의 제일 1장에서 본 것처럼 네, 목적, 역사교육의 목적과 동일한 부분이 역시 있습니다. 한번 반복적으로 선생님들이 보시면서 여기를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여기는 세 명이 나올 겁니다. 버스턴, 다니엘스, 파팅턴 이렇게 이제 세 명이 나올 건데요. 이 역사교육의 목적과 관련해서 이 세 명이 과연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 두신다면 이것도 간단하게 끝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기출에서는요, 왼쪽에 리와 하이트의 논쟁이 이와 관련된다라고도 했지만 또 이거는 제가 곳곳에 조금은 넣어 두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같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버스턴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죠. 현재 문제가 어떠한 기원을 가지고 있는가, 네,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바로 현재에 대한 이해의 측면에서 바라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 같은 경우는 과거의 사회와 현재의 사회를 서로 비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우리가 이 교재 1장에서 본 것처럼 교훈으로서의 역사와 관련되어 있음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현재 및 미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의미 있는 교훈까지 제공한다라고 해서 여기서는 직접적으로 네, 교훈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해서 버스톤의 얘기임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니엘스의 얘기는 역사교육이 학생들로 하여금 시간, 공간, 제도라는 전체 틀 속에서 역사적 사실을 보게 함으로써, 자, 뒷말도 조금 중요해 보이죠? 학생들의 전망 능력을 넓혀주는 역할을 한다 라고 다니엘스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버스턴의 얘기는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문제가 어떤 기원을 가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과거의 사회와 현재의 사회를 비교할 수 있다는 것과 현재 및 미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의미 있는 교훈을 제공한다. 네, 이 세 가지 한번 봐두시고요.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면 파팅턴의 역사교육론에 대한, 역사교육에 대한 비판인데 이거는 전통적인 역사교육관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역사교육은 이러이러한 측면에서 치중을 해왔는데 비판을 했다라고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기역을 보시면요, 세 가지 정도가 눈에 띄나요? 문화유산의 전승, 그 다음에 도덕교육, 그리고 현재와 미래에 대한 이해의 증진이라고 하는 세 가지를 파팅턴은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유산으로서의 역사교육은 국수주의로 흐를 수 있다. 배타적인 자민족 중심으로 흐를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 네, 역시 기억해두면 좋겠고요. 그 다음 디귿은 도덕교육이라는 게 역사교육에서 필요하긴 하지만 너무 무리하게 이끌어내서 아이들한테 도덕적인 것을 네, 억지로 밀어넣는 거 아니냐라고 비판하기도 했고, 그 다음 리얼에서 보시면은 도대체 현재에 대한 이해를 돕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 과거로 돌아가서 현재를 봐야 하느냐, 도대체 나의 조국의 문제는 언제부터인가, 뭐 이렇게 뒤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 어디까지 돌아가야 되는지 불명확하죠. 네, 그런 측면에서 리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팅턴의 기존의 역사교육, 전통적 역사교육에 대한 세 가지 비판, 그것도 한번 네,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요, 마지막에 미엄을 보시면 역사를 배운다는 것은 인간의 경험에 대한 특징적인 사고방식을 개발하는 것이고, 이러한 사고과정 자체가 내재적 가치를 가지는 것 아니냐라고 네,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학생들에게 역사를 가르친다는 것은요, 결국은 학생들이 역사를 이해하게끔 하는 것이다 라고도 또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정도로 봐두시고요. 자, 역사교육의 목적과 동일한 목적론인데요. 내재적 가치 부분에서 세 명을 봤습니다. 버스톤, 다니엘스, 그 다음에 퍼팅턴, 이렇게 세 명이 있다는 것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퍼팅턴은 발음을 네, 파팅턴이든 퍼팅턴이든 너무 또 고민하지 마시고, 네, 이제 교훈으로서의 역사라고 보면 되겠죠. 네, 요거는 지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역시 많이 알수록 좋다. 네, 많이 알면 좋긴 좋은데 그게 다냐? 라고 하는 거 우리가 또 익히 알고 있을 거고요. 네, 그러한 측면에서 또 지나가고, 그 다음에 4번은 네, 페이지 넘기셨죠? 민족 공동체 의식 고취. 이거는 이제 유산의 전승과 동일하게 보시면 되고요. 파팅턴 자체가 결국은 그렇죠, 비판한 것도 떠올려 주시는 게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잘못하면 국수적으로 흐를 수 있다. 이거는 파팅턴의 비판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한번 봐두시고, 문제점으로서 정신을 지나치게 강조할 수 있다든지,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니은 사회의 구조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다. 네. 그리고 디귿, 리얼 한번 보시고요. 리얼은 특히 누구? 그렇죠. 파팅턴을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역사교육의 목적과 관련해서 역사의식의 함량도 역시 들어가기도 하죠. 네, 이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1장, 이 교재 1장에서 역사교육의 보았던 역사교육의 목적과 동일한 것으로 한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인호와 정현백의 논의는 지나가도록 하고요. 네, 저는 대학 다닐 때 이제 정현백 교수한테 이제 수업을 배웠는데요. 그래서 어릴 때 저도 정현백 교수와 굉장히 유사한 생각을 좀 가졌었죠. 사회과학과의 관련성, 이걸 좀 중시를 했는데, 네, 지금은 좀 많이 벗어나 있습니다, 저는. 네, 그 다음에 이제 7번 자체가 이러한 역사교육의 목적론과 관련한 최근의 기출이 있죠. 리와 화이트의 주장. 즉, 화이트 자체는요, 시민 성을 함양시키는 교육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 리는 역사교육의 원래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정치적인 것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의 내용을 보면 역사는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다른 정치적 목적, 시민교육을 포함해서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2018년도 문제에서는 리는 이런 주장을 했고 화이트는 이런 주장을 했다는 것을 서술하게끔 했었었죠. 지금은 이제 필요가 없을 겁니다. 다만 이제 목적과 관련해서 이런 상호간의 다른 주장을 하는 것도 있더라. 역시 기출에서 나왔구나 라고 하면서 봐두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역사교육의 목적론을 지금까지 또 봤고요. 이제 136쪽으로 넘어가시면 교수학습론이 나와 있죠. 아, 이것도 정말 많은 고민을 안겨줍니다. 우리들이 아이들하고 어떤 방식으로 수업을 할 것인가 라고 하게 되면 내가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되고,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그것을 수용하면서 학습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는데, 바로 그런 것을 교수학습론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런데 이 역사교육의 이론이라는 책 속에서는요, 이에 대한 고민을 그간에 너무 방법론적으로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걸 인식론으로 한번 전환해보자. 즉, 우리들의 고민은 과연 무엇이고 도대체 문제는 무엇인가. 그래서 문제의식을 다시 한번 더 근본적으로 파헤치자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반가로 1번에서 교수학습론, 요거는 이제 가르치는 것과 배운다는 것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음을 선생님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반가로 2번에서 교수학습 논의의 문제점, 네, 역시 우리가 가르치려고 하는 대상은 역사고, 그 다음에 방법은 교육학에서 따오는 것의 문제점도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까지는 방법론에 두는 것도 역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부분이 있으니 이제는 이것을 근본적인 문제와 같이 인식론으로 한번 전환을 해봅시다 라는 게 반가로 3번의 제목이 붙은 이유예요. 그래서 네, 인식론적인 시각으로 한번 전환을 해보자. 그래서 우리들의 문제의식은 무엇인가, 네, 그것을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1번에 보시면 교사와 학생의 문제의식은 도대체 가르치기 위한 지식의 성격은 무엇이고 그 지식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를 좀 고민해 봅시다 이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지식은 어떻게 만들어갈까요? 이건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서도 좀 필요하기도 하고, 특히 이제 선생님들이 합격하고 나서 내년에 아이들을 가르친다고 했을 때 아이들의 지식은 어떻게 성장할까요? 라는 고민을 끊임없이 하게 될 텐데요.
그렇게 고민을 하는 순간, 그렇죠. 내가 과연 어떻게 수업을 하는 게 좋겠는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인식론적인 시각으로 전환한다는 것은 그만큼 교수 학습론을 좀 더 근본적으로 고민하자는 게 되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2번을 보시면 역사를 가르치는 것과 역사를 이해하는 것은 분리될 수가 없다. 그래서 역사교사는 어떻게 가르칠 내용을 문제화하는가 라는 것을 또 고민해보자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사실 교수학습론의 핵심은요, 이 반가로 3번이다라고 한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인식론적인 시각으로 전환해보자. 네, 그래서 아이들에 대한 고민도 해보고, 여기에서 핵심은요, 지식은 과연 무엇이고, 이 지식은 어떻게 형성되어가고 생성되어가는지를 한번 바라봅시다 라는 것이 여기에서 얘기하고 싶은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네, 가로 3번을 보시면 역사적 사고와 역사의식이 있는데, 이 부분은 역시 제가 좀 간단하게 지나갈 겁니다. 특히 역사적 사고는 뒤에 가서 또 나올 거고요. 앞에서도 저는 조금은 다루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역사적 사고 그 자체는 어떻게 보면 역사가가 사고해 나가는, 네, 그것을 학생들이 하게끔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이 역사적 사고 자체보다는 역사적 사고력이라고 하는 것을 역시 가져나가는 게 우리한테는 필요하죠. 그리고 이러한 역사적 사고, 역사적 사고력을 고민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학생들의 발달 단계랑 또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또 누구를 만날 수밖에 없다? 피아제를 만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과연 학생들은 역사적 사고를 언제쯤 할 수 있을까? 자, 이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피아제의 발달 단계론에 따르면 형식적 사고를 하는 단계에 가서 역사적 사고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역사적 사고가 곧, 그렇죠, 형식적 사고이기 때문이다라는 얘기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동그라미 1번과 2번에 이제 선생님들이 보시면 되겠지만요. 동그라미 3번에서 피아제 필 할람 모델에서는 네, 발달 단계론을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나에 보면은 전 조작기부터 저희들은 보면 되겠죠. 전 조작기, 구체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가 있는데, 역사적 사고는 합리적 사고고 논리적 사고, 과학적 사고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여기에서 역사적 사고는 형식적 사고와 동일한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적 사고는 굉장히 늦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게 이 피아제류의 얘기다라고 역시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뒤에 가서 또 보게 될 겁니다. 자, 이에 반해서 영역 고유 인지 이론, 즉 이 피아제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과목의 특성이나 내용과 상관없이 모든 과목에 적용될 수 있다는 논리죠. 그러나 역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독특함이 있다. 따라서 이러한 일반적인 발달 단계론을 가지고 역사교육론에 적용할 수 있느냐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거고, 그것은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영역 고유 인지 이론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르칠 내용과 가르치는 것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 그 다음에 나, 특히 나에서 학습은 고유한 인식 원리와 사고 논리, 교수 방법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역사라고 하는 것에 고유한 인식 원리가 있고 역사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사고 논리는 별도로 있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어떻게 피아제류의 것을 무작정 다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다에서 사고는 일직선적인 단계에 따라 순서대로 일어나는 인지 기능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피아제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전조작기가 있고 구체적 조작기가 있고 형식적 조작기로 이렇게 발전한다는 건데, 이 발달 단계를 반드시 따라가야만 하느냐라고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라에서 보이는 것처럼 철저하게 사고와 사고 전략 자체는 사고하는, 즉 학습하고자 하는 그 내용과 관련되고 있고요. 따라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결론은 마죠, 마. 동일한 발달 단계 학생들이 학습 과제 관계없이 유사한 인지활동을 수행한다는 주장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고1이면 고1, 고3이면 고3이라고 나눠 볼 때요. 좀 더 차이를 명확하게 하려면 중학생하고 고등학생을 나누는 게 낫나요? 네. 그럼 중학생하고 고등학생을 나눈다고 했을 때, 네, 같은 중학생 내에서 같은 고등학생 내에서 동일한 발달 단계 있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역사를 수용하는 또는 역사에 대한 인지활동을 수행하는 것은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별표할 내용은 이거죠. 가로 속에 거. 인지활동은 내용, 지식의 양과 구조, 그리고 사고 기능의